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골고타인데요. 이게 화면이 조금 지직거리는 게 그래픽이 별로일 것 같아서 벌써부터 하품이 나오고요.
<laughs> 게임이 무서워서가 아니라요?
아유, 아주 지루하네요.
아, 제 친구가 막 공포 게임은 안 무섭다고 자기는 뭐든지 다 막 그냥 뭐 쉽게 깬다고 이래가지고 제가 허풍 떨지 말라고 최대한 좀 무섭게 막 무서운 공포 게임으로 준비해 왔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판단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거 화면 원래, 원래 이래요. 그리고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저희 같이 헤쳐나가요.
네.
자,
저희 컴퓨터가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게임이 원래 이래요.
예. 자, 가볼게요. Here we go. <laughs> 어,
<laughs> 저 천구백사십이
천구백사십이 년에 일어났고요.
비행기 게임 아니야?
예.
블랙워터, 검은 물, 역.
검은 물, <laughs> 독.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들. 저희가 초등학교를 야간으로 졸업해가지고.
제 명예, 명예 한국인이라서. <laughs>
<laughs>
음. 이거 다 자막으로 나가니까요. 그거 보고 알아들으시면 돼요.
네. 네, 죄송합니다. 엔터 눌러봐. 알아서 진행되는 건가?
아니, 아니, 이거 기다리면은 될 것 같아.
아, 편집자님이요? 아니에요. 그런 거 하라고 편집자 달아.
아, 오,
오, 어, 생각보다 그래픽이 좋은데?
화질 생각보다 괜찮은데? 음, 시작해볼게요.
어. 아, 근데 우리 이거 영어 안 되는데 진행되나? 그냥 하면 되겠지?
아이, 또 제가 또 그런 거 됩니다. 일단은 뭐 손전등 같은 거 없고요. 어, 요건가요?
저거, 이거.
테이크.
어,
오,
꺼내봐.
잠시만요. 안 꺼내지거든요, 지금. Q 버튼이 보는 거네.
일 번 누르면은 그 랜턴 꺼내는 거.
어, 네.
랜턴 꺼내는 거고, 이제 이에스씨 누르면은 메뉴 키.
역, 역 출구를 찾으래요.
응.
그리고 press tab. tab이 인벤토리.
어,
일 번이 랜턴. 포즈가 이에스씨. 오케이.
음, 오케이, 끝. 게임 파 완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랜턴이 무한인가?
완료해버렸어요. 네, 뭐 따로 뭐 안 나오는 거 봐선 무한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계세요. 어, 여기 출구 아니에요? 바로 찾아왔는디?
그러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출구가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뭘 찾으러 들어온 것 같아. 그치?
음. 아, 달리기 되는 것 같아요. 아닌가? 어, 달려지네.
아, 달려져?
아, 달려지네.
달려진다는 거는 뭐가 튀, 뭐가 <laughs> 튀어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도망가, <laughs> 도망가야 된다는 얘기죠?
남자 화장실.
어, 남자 화장실.
안 되고.
평소에 여자 화장실에 조금 가보고 싶었는데, 어, 열리고요?
어? 이 제작자가 좀 이렇게 시청자들의 아니면 이제 좀 이렇게 게임하는 유저들의 이제 니즈를 안 해.
예. 그러니까 좋아. 좋고요.
음.
음, 안 열리고요.
읽어봐. 뭐 붙어있다.
Good morning, 테리. 테리 안녕. We understand that you are uh, happening Thursday evening.
Thank you.
목요일날 목요일날까지 이해해. 어, Thank you. 오케이. 이런 거 딱 봐도 원래 게임 진행하는데 지장 없어요. 느낌 아시죠? 어, 뭐야 뭐야.
오, 야, 누, 문 두들겼다.
뭐고 뭐고 뭐고.
열어달래. 갇혔대. 이게 아니야.
어, 무서워. 왜 소름 끼치지?
저기 문 여는 거 아니야? 저 끝에 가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아!
으? 이게 좀 방치된 지하철역 같은데요?
햇반 돌려와. 그러게 뭔가 어, 아니네. 자판기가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밤에 좀 이렇게 여기네.
음, 좀 오래됐어. 어, 어, 죽음, 죽음.
아, 누가 죽었대. 아, 뛰어들었네.
아,
지금 그거 조사하러 온 건가 봐.
음, 그런가 봐. 어, 뭐야.
어.
주인공은 여기 왜 들어왔을까요?
아, 생각보다 더 무서운데? 오.
이, 이거 뭐야, 저거.
뭐? 어? 사람이다. 사람 아니야?
오, 어깨가 너무 넓은 데인데? 어깨 깡패인가?
가까이 가봐. 아, 쓰레기 봉투인가 보다.
쓰레기 봉투네. 이래서 옛날에 소뚜껑 보고 자라인 줄 알고 놀랬나봐요.
뭐요?
인정?
반대 아니야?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 아니야?
말 대꾸하지 마시고요.
와, 근데 너는 막 이렇게 막 한밤중에 뭐 학교, 뭐 지하철역 이런 데 갈 수 있어?
음, 음. 아, 내가 이런 거 연출된 거는 그냥 할 수 있는데 <laughs> 실제는 <laughs> 아주 무서워요.
실제로 못 가?
실제는 힘들어.
아, 아직까지 뭐가 안 나오네요.
아, 근데 우리가 목표를 모르니까.
목표 지하철 출구를 찾는 거라 그랬거든?
출근을 시작하자마자 있었잖아.
어.
뭐라고?
<laughs> 이미 목표는 달성했고요.
저 이엑스, 이엑스아이디, 이엑스아이디.
여기서 이엑스아이디?
어.
한이야? 어디요?
저기 앞에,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간 색깔.
오케이, 오케이. 네, 단서.
뭔가 조사하러 와, 조사를 하러 와가지고 뭐 이렇게 단서 같은 걸 찾아가지고 그거 찾으면 나갈 수 있나 봐요.
음, 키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키가 내가 봤을 때 여태까지 봤던 이제 그런 힌트들에 나와 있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제가 또 겜자랄이라서 이런 거 금방금방 찾아서 하면 됩니다. 이런데 딱 이 의자 밑에 있거든요.
무슨 <laughs> 가정집도 아니고 <laughs> 무슨 화분 밑에 키 숨겨놨어 이것도 아니고 저런데 키가 왜 있냐?
예, 이 게임은 없고요. 네, 갑시다. 이런 거 하나하나 뒤져보면서
어.
가볼게.
이거 플레이 타임이 얼마나 될라나?
그러게.
올라가서 그러면 뭐 역사 이런 데 한번 가봐.
어,
점프! 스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요.
내려가.
점프 안 돼요.
<laughs>
<laughs> 종아리 다쳐가지고 지금 점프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오케이.
이해해 주시고요. 네.
어디 뭐 사무실 같은 데 못 들어가나? 근데 오면서 못 본 것 같은데?
음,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근데 이게 배경 자체가 옛날이라서 이제 그런 게 없나 봐.
음.
이제 막 손전등 이런 게 없나 봐.
어. 아, 그래서 랜턴 들고 다니나 보다.
어.
아.
아까 뭐 보니까 뭐 천구백사십 뭐 몇 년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음. 일단은 잠시만요. 일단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지금 뭐 일 층엔 없어서 여기 못 내려가고요.
지금 우리 왔던 곳 중에서 갈 수 있는 곳이 저기밖에 없나?
네, 어? 잠시만요. 어.
아까 그 화장실에 그 단서 그거 같은데 막 어디에 뭐 키를 뒀다 이런 거.
화장실이에요? 잠시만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근데 우리가 그걸 봐도 모르니까 큰일 났네.
예, 출, 출구를 저희가 찾았는데 인벤토리를 보면 음, 손전등밖에 없어요. 한번 하나씩 다 들어가 볼게요.
음. 저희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어차피 이제 뭐 여러분들은 이제 편집된 걸 보게 될 테니까 <laughs> 저희가 좀 고생해 볼게요.
이게 또 같이 헤쳐나가는 재미가 아닐까요? <laughs> 엔트리 들어가는 곳이고요.
어, 처음이잖아.
오, 여기 밝다.
처음 들어온 곳이잖아.
아, 여기 처음이네.
어.
<laughs>
우리 아까 안 가본 데가 화장실 있어.
음,
아, 화장실 여기 안 열리지?
여기 남자 화장실 안 열리고, 사, 이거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키라고 적혀있는 거 뭐 없나?
어, 컨스, 음, 넘어가고요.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키가 어디 뭐 사무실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주인공이 이제 뭐 직원 이런 거니까.
음,
가보자. 여기에 내가 봤을 때 없어.
그러게 키 놔두면은 좀 더 잘 보이는데 놔, 놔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아, 열리네.
아, 여기 있네. 일로 가는 거네.
이게 오피스 같은 그런 거네.
음,
역 사무실. 어?
음? Hello?
오? 뭐야? 꺼.
가래 꼈나봐요. 안 꺼져요.
아이, 저런 걸로는 안 놀라죠?
네. 저런 걸로 저를 굴복시킬 수 없고요. 음, 여기가 뭔가 좀,
아니, 근데 랜턴이 너무 안 보여.
왜 자꾸 제 멘트 끊으시죠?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랜턴이 진짜 성능이 안 좋네. 옛날 거다 보니까. 요거는 엘리베이터인가? 어, 승강기 같고요.
아, 시큐리티 카드 필요한데.
음,
카드,
시큐리티 카드가 필요하고,
여기서 뭐 카드, 어, 있을 것 같아. 카드를 짚고 열어가지고 열쇠 얻어가지고 거기 여는 것 같아.
음,
맞지?
그치.
그림이 뭔가 되게 섬뜩하다. 첫 번째 사진.
음,
아,
무섭다.
어, 어, 근데, 시- 근데 실제 사진을 넣어놨네?
뭐, 별, 음, 잘 만들었다. 뭐 별로, 별거 없는 것 같고요. 넘어갈게요.
이 앞에 문. 여기 없는 거 보니까 처음에 그 방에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카드키?
처음 방?
어, 우리 막 라디오 있던 방.
아, 그 방이요?
어.
한번 가볼게요. 이, 이, 어? 여기 아닌데? 다른 길로 왔는데?
아닌데? 우리 이쪽으로 온 거 맞아.
오, 온 거 맞아?
어. 쭉 가. 아니, 아니, 아니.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가 한 번씩 오면서 다 봤던 거야.
이 오른쪽. 여기서 한번 찾아봐. 카트키나 키 이런 거.
뭐가 없어요, 여기.
전 뭐야? 바닥이 없냐? 뚫려 있냐?
음, 여기 뭐 딱히 없고요. 이 방에 들어가려면 또 뭔 다른, 다른 데를 또 들어가야 될 것 같네. 그쵸? 아, 이게 손전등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방에서 뭐 하는 거 맞는 거 같아. 거기 말고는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에이, 아니에요. 다 찾아봤어요. 그렇게 꼼꼼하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 것 같아. 음, 뭔가 놓친 게 있나?
아니야, 놓친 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까 받는 거 뭐 페이퍼 이런 거 있잖아.
아,
종이에 뭐 적혀있는 글 같은 거.
어.
거기에 뭔가 분명히 써져 있을 건데 우리가 해석을 못하니까 <laughs> 지금 헤매는 거야.
아니야, 해석, 왜 해석 못한다 생각하지?
<laughs> 어, 뭔데? 뭐라 적혀 있었는데?
그러니까 나쁜 놈의 우물에 독을 풀었다. <laughs> 비행기 게임. 독. 아...
어? 오!
오이씨! 발소리 들려.
안 무섭다면서요?
아니, 놀란 척 해드린 거예요. 뭐야? 끝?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카드키인가?
카드키다!
오케이.
어, 시큐리티 카드.
보셨죠? 제가 거기서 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얼. 근데 시큐리티 카드가 왜 저기 열차 안에 있냐?
<laughs> 그러게요. 사람 열받게 걸어다니게 하네.
오케이, go go.
가볼게요.
아, 되게 스산하다.
음.
아우, 깜짝이야.
Hello? 뭐야?
여보세요? 에이, 뭐야. 이런 갑툭튀? 쪼, 조금 <laughs> 놀라죠?
방, 방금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에이, 놀란 척 한 거예요. 뭐해? 거기 가야지. 시, 시큐리티 카드.
가, 가잖아요.
빨리 달려. 왜 근데 너 존댓말 하냐?
<laughs>
<laughs>
좀 어려워졌어. 너가. 너 길 몰랐지?
나 길 알지? 야, 왼쪽이잖아, 바보야. 아니구나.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열받게. <laughs>
<laughs>
겜, 겜자랄이에요.
카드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비, 무비.
오, 오.
어, 뭐야. 귀신 있어.
어. 아.
뭔가 인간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뭔데 그걸 찾으려고 혼자 왔냐?
그러게. 세상 할 짓 없는 사람인가 봐.
그러니까 항상 이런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뭐야?
저기 뭐, 누구 서있다.
여기 거기 아니야? 그 열차 있던데?
어.
열차 있던 데네.
열차 있던 애는 누구 차 타려고 기다리나 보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막 군대에서도 그런 걸 배우거든요. 이 인 일 조로 다니라고. 항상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전우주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laughs> 전우주 아주 좋은 시스템 같아요. 이 소화기 들고 다니까 이거 뚝배기 다 깨버리게.
그러니까 랜턴 버리고 내가 봤을 때 소화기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소화기를 들고 다녀야지.
근데 저기 문 열린 게 의미가 있나?
어디 다른데, 다른데 방금 문 열리는 소리 났거든요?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네.
여기다. 아닌데?
여긴 의미가 없고요. 지나온 길을 한번 다시 볼게요. 어딘가 문이 열렸어.
맞아. 끼익 소리 났어.
음. 어?
야, 여기다.
여기, 여기다.
아씨!
<laughs> 아, 자꾸 그쪽 때문에 놀라거든요?
<laughs>
<laughs> 혼자 놀라세요. 아시겠어요? <laughs>
아니, 루시오 아니야?
Forgive killer. 날 용서해. 약간의 사람들. 어, 어, 줄리엣, when I see her.
약간의 사람들이요?
예. <laughs> 제발 날 싫어하지 마.
어, 어떤 사람들 아니야?
음. 난 줄리엣을 다시 보게 될 거야. 줄리엣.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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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진행이다. 어? 사람이 죽어있네?
병영신이다, 병영신.
음. 병영신이네?
어, 키다, 키.
이거 살짝 그걸로 하면 되겠다.
어, 썸네일?
썸네일. 어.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근데 우리, 우리가 못 찍어?
<laughs> 찍힌 거예요, 방금. <laughs> 저희 항, 상시로 지금 사진을 찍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키를
어, 저기 뭐 적혀있어.
You don't belong here.
여기 오래 있으면 안 된대.
어, 금방 갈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키를 찾았으니까 아까 거길로 가면 될 것 같아.
어, 문 안 열린 데 있잖아. 근데 갈 수 있겠냐? 아까 누구 서 있었잖아.
아, 같이 타면 되지 뭐. 그 사람도 뭐 어디 갈 데가 있나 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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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라가.
어, 뭐야. 어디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Hey, come here. 어씨, 여기 막혀있는데?
아, 되게 스산하다. 나 이거 혼자 하라고 했으면 못했어.
<laughs>
<laughs> 뭐 웃어요. 씨발, 너도 못- 아, 이거 죄송합니다. 너도 못했을 거잖아.
좀 많이 흥분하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진행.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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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뒤에서 밀었어.
오, 장난하나.
끝? 설마 끝?
누구야?
어?
어?
도망가는 거다. 도망갈 준비해.
누구세요? 누구야, 너?
다리 다친 거 아니야, 지금? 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도망가래. 봐봐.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없었어, 없어. Final warning. 마지막 경고. 경고를 해? 나한테?
그니까. 지가 무슨 그거야?
응. 역장인가? 어? 여기 차 타는 사람 어디였지? 먼저 주. 오!
오!
오! 가지마. 급하게 가실 때가 있었나봐요.
나가자, 나가자.
네. Don't listen.
리, listen.
Don't listen <laughs> to them come find us.
<laughs>
We are waiting.
뭐, 그, 그, 그들의 말을 듣지 말란 말 아니야?
자기들을 찾지 말래. 그, 그니까. <laughs>
<clears throat>
음.
뒤에서 짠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자동 진행이 잘 자주 되네.
그러니까.
음.
무전기다. 아, 무전기 찾으러 온 거구나?
그래?
몰라.
<laughs> 너무 막 뱉으시는 거 아니야?
뭐라는 거야?
뭐라 뭐라.
오케이.
어.
오케이. 못 챙기나? 기다려. 내가 구하러 갈게.
오케이.
오래간 마모르! 내가 지켜줄게. 조금 더 습해진 것 같아. 으, 거미줄.
아, 아니 근데 이거 역 아니야? 뭐야?
그치?
어, 뒤에 온다!
뭘 봐?
아니구나.
아!
<laughs> 제가 놀, 제가 놀래켜 주려고.
<laughs> 자, 자꾸 게임 난이도 높이시는데 <laughs> 자제해 주시고요.
제가 놀래키려고 한 거예요.
음. 음. 이게 랜턴이 되게 성능이, 어, 아니, 아니, 쓰잘데기가 있네.
그러니까 아무런 쓰잘데기가, 뭐야? <clears throat> 아, 그러네.
쓰잘데기가 있네.
<laughs>
내가 그때 브금이 반응했다.
그러니까. 오!
오, 추워. 오,
오! 따라가, 따라가.
오, Who are you?
모시모시.
물이라서 잘 안 되나 봐.
왼쪽으로 먼저 가봐.
아,
아, 막혀있네.
어, 막혔고요.
야, 그래도 되게 게임 자체가 진행이 단조롭게 만들었다.
음, 지금 랜턴이 좀 고장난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물에 빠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랜턴이 지금 많이
아니, 마우스로 더 올려봐.
<laughs> 고개만 들어지는데?
<laughs> 아, 아니네.
목 아픈데?
아니, 얘 주인공은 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깊숙하게?
그러게, 죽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 사실? 어?
어, 아, 시체 찾으러 온 거구나.
웃고 있어. 무서워.
아까 걔가 병영신의 형이고, <laughs> 병신의 신인가?
아, 그런가 보다. 아니, 저거 편집자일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아, 여기 있다, 편집자. 음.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와, 근데 여기 되게 사람 많이 죽었다. 왜 그러지?
응? 사람 소리가 나네?
주인공이 부르는 거 아니야? 바람? 무서우니까.
그러니까 센 척 하려고.
그러니까 쫄보 새끼.
거기 있다 다 와라. 살짝 이런 느낌?
어, 애기 울음소리다.
응.
어, 앞에 뭐 있었어.
울어?
와, 뭐야? 여기 뭐야?
왜 침대가 있냐?
여기 뭐 전쟁 나가지고 사람들이 막 숨어든 거 아니야?
그런가? 여기 피난 그런 데인가? 피난한 곳? 보통 지하철로 이제 피난 많이 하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은데?
아, 피난 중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보다. 인벤토리를 근데
그니까 인벤토리 칸이 엄청 많은데.
쓸 일이 없네.
아니야, 근데 아까 카드키랑 열쇠도 먹었잖아.
아, 그치, 그치.
와, 근데 물 그래픽 봐. 어! 어, 어, 뭐야!
놀라지 마세요. 너 때문에 두 배로 무서운 것 같아.
<laughs>
내가 한 영 점 오 무섭다면 너 때문에 어, 어, 한 일 정도 무서운 것 같아.
어. 두 배는 늘어나? <laughs> 제가 그럴라고 여기 있는 겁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하나도 무서워, 막 무서움이 없다고 허풍을 떨어가지고.
음, 어.
아, 다리 떨지 마세요. 마이크 흔들리잖아요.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어, 뭐야?
오, 어, 가족인데?
스켈레톤, 스켈레톤. 티티티티. 네가 움직이는 거야?
도망쳐! 아니?
아, 도망치는 거다. 저 사다리로.
어,
내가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오, 극혐.
오지마! 오지마! 도망쳐!
뭐야, 다리 붙잡은 거 아니야? 어?
가족이야, 가족.
가족이다. 뭔가 되게 사연 있어 보여.
사연 없는 해골이 어디 있어?
좀 우리를 좀 이제 여기 있다는 거를 알아달라, 알려달라 세상에 이런 거 아니야?
음, 그런가?
오! 뭐야? 그런 거 같아. 이제 얘가 조사, 오!
어?
골고타.
Continue.
아, 뭔가 되게 사연이 있는 가족들이네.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 죽은 가족들이 뭐 자기네들 좀 이렇게 시체를 찾아달라고 막 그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했던 게 아닐까?
아, 정확히 내 무슨 내용을 말하고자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요. 저희도 나중에 좀 이게 아까 영상 그 도중에 영어 나왔던 거 좀 둘러봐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저희도 파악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나중에 이제 자막 띄워주면은 그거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았어요.
게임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